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포아송비 문제 하나 또 풀어줄게요. 자, 외경이 25mm, 내경이 20mm인 중공축이 그림과 같이 40kN의 인장 축하중을 받고 있대요. 중공축은 길이 방향으로 3mm 늘어나고 바깥 원주는 0.09mm 감소하였을 때 다음으로 해답하여라. 재료는 선형 탄성적으로 가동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응력부터 한번 보여주게요. 응력. 자, 응력은 단면의 응력이다. 그러면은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도넛 모양의 이 환 모양의 그 면적에서 응력이 발생하니까 4분의 파이, 그 다음에는 25의 제곱 마이너스 20의 제곱의 밀리미터 제곱이라는 이런 도넛 모양의 면적에 대해서 바로 40kN 여러 개 받는다는 뜻이 되겠지, 응력을. 그렇지. 그러면은 226.354 메가파스칼 요렇게 나오게 될 거 아이가. 그렇지. 자, 그 다음에는 또 입실론 롱 길이 방향의 변형률은 어떻게 나올 수가 있죠? 바로 이 초기 길이 900mm에 대해서 그냥 길이 변화 바로 3mm 늘어났으니까 플러스 3mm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300분의 1로 나올 수가 있겠지. 무차원이니까 단위는 생략한다. 자, 그 다음에는 재료가 선형 탄성적으로 가동하기 때문에 바로 Hooke's law에 의해서 이 탄성계수는 바로 입실론 롱에 대해서 시그마의 비율로 나올 수가 있다. 자, 따라서 300분의 1분의 226.354 메가파스칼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 그러면은 67.906 기가파스칼로 나올 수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 포아송비 같다고 하겠습니다. 포아송비. 자, 포아송비 같다고 할 때 바깥 원주가 0.09mm 감소하였다라고 하자. 그럼 입실론 lat 횡방향 변형률이 있어. 자, 이 친구는 바로 RI, 다른 말로 바깥 반지름의 그 초기 값이야. 바깥 반지름의 초기 값. 그 다음에는 또 RF는 바로 최종 반지름이겠죠. 최종 바깥 반지름. 그 다음 마이너스 RI가 돼야 되겠지. 즉 초기 반경에 대해서 반경 변화량이 된다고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2, 2, 2를 분모 분자에 곱해버리면은 바로 DI분의 그냥 DF 마이너스 DI로 탄생하게 된다.
그치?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바깥 원주가 0.09mm 감소하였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나는 이 따위 행위를 벌릴기다. 자, 분모 분자에다 파이를 갖다 곱해. 파이 di분의 파이 df 마이너스 파이 di가 돼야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di다라고 하는 녀석이 뭐 뭔진 뭐 모르겠는데 di는 여기서 바깥이니까 25mm가 돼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25파이에 대해서 자, 여기서 파이 df 마이너스 파이 di가 뭐죠? 얘가 다른 말로 원주 변화량 아이가 원주 변화량, 바깥 원주 변화량이겠지. 근데 바깥 원주가 0.09mm 감소하였다라고 했기 때문에 아, 분자에는 마이너스 0.09mm를 넣어주면 될 거 아니야. 요렇게 넣어주면 게임이 끝난다고. 알겠지? 이게 횡방향 변형률이다. 횡방향 반경, 이게 횡방향 반경 그 변형률이라고 보면 되는 게 반경 변형률. 아, 말이 참 안 나오네. 자, 계산해버리면은 분명히 마이너스 1.1459에다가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형태로 나와. 자, 이게 인장이기 때문에 길이는 늘어나면서 단면적이 줄어든다고. 자, 다시 뭐라고? 인장, 즉 텐션이기 때문에 증가, 그럼 단면적 감소이기 때문에 그래서 반지름이 줄어드는 형태라고 보는 거야. 참 얼탱이가 없지. 난 싫어. 그래서 이런 문제. 뭐 됐고, 이제 포아송비 한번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아송비는 어떻게 갖다 구해? 바로 마이너스 입실론 long 길이 방향 변형률에 대해서 입실론 lat 횡방향 변형률이 돼야 되지. 마이너스 입실론 long은 300분의 1이 돼야 되고 입실론 lat은 마이너스 1.1459에다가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요렇게 나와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이걸 싹 다시 계산해버리면은 0.34377이 나와. 0.34377. 알겠지? 이게 포아송비라고. 자, 다음 재료의 전단 탄성계수 갖다 구한다. 전단 탄성계수 G는 2배 1 플러스 누분의 2가 돼야 되겠지. 이 공식 외우라고 했다. 그럼 2배 1 플러스 0.34377 넣고 E는 바로 얼마죠? 67.906 기가파스칼 넣어주면 될 거 아이가. 그럼 25.267 기가파스칼 요렇게 나와주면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돼? 여러 문제 그 시험에도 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